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한수학입니다. 오늘은요 역함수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역함수. 자, 역함수 문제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일 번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주어졌네요. 그리고 여기 f inverse 마이너스 일은 이다, g inverse 삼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표현이 나왔습니다. 이 표현을 보시면 문제에서 반드시 이렇게 고칠 줄 알아요. 에프 이는 그러면 얼마란 말이죠? 그렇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란 뜻이고, 얘는 역함수를 고치면 f 마이너스 일이 얼마란 뜻이죠? 그렇습니다. 삼이란 말입니다. 이해 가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여기는 g니까 예, g로 바꿔야겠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는 f가 아니고 g로 바꿔놔야겠죠. 함수가 이름이 다르죠. 여기가 g 마이너스 일이 삼이란 뜻이죠. 오케이. 네, 이렇게 바꿔놓으면 게임 끝. 네, 문제 끝났어요. 자, 갑니다. 여기요. 에프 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집어넣으면요. 에프 이는 이 플러스 a네요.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풉니다. 따라서 a는 얼마요? 그렇죠. 마이너스 삼. 오케이. 네, 여기 g 마이너스 일은 삼이다. g 마이너스 일은요. 지엑스는 여기 지워졌죠. 따라와서 마이너스 이 괄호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얘는요. 이 플러스 b 이렇게 나옵니다. 그 값이 얼마래요? 그렇죠. 삼이죠. 삼. 따라서 b는 얼마? 일. 순식간에 다 구해버립니다. 오케이? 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네. 이렇게 되면 얼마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다. 쉽죠? 네. 그럼 결국은 이 역함수가 의미하는 표현만 잘 알아두시면 돼요. 엑스와이로 바꾸시면 됩니다. 원래 함수는. 오케이? 얘가 마이너스 일로 가고 이가 일로 갔죠. 여기 삼이 일로 갔고 마이너스 일이 안으로 들어갔죠. 요것만 알아두시면 네, 끝입니다. 오케이? 네, 아주 쉽죠? 네. 그러면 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이 번 문제. 자, 에프엑스가 이 엑스 플러스 삼이래요. f inverse 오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f inverse 오라는 게 만약에 k다. 오케이? 네. k 값 구하라는 뜻이죠. 얘를 k로 두는 거예요, 그냥. k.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요? 예, 역함수 요거 이야기했죠? 에프케이는 얼마? 네. 오, 바로 튀어나와야 돼. 얘가 의미하는 건 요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에프엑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에프케이는 네, x 대시 k 집어넣으면 그렇죠? 이 케이 플러스 삼 이퀄 얼마? 오. 따라서 k는 얼마? 네, k는 일. 일어납니다. 구했네요. 이 값이 일이랍니다. 일. 일. 오케이? 네, 아주 쉽죠? 어렵습니까? 아니요, 아주 쉽죠. 따라서 팁 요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요걸 알아두시면 돼요. 네, 쉽게 쉽게 갑시다. 역함수가 그렇게 개념만 잘 잡으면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네, 넥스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다음 문제. 역함수 구하기 중요합니다. 역함수 구하는 거. 앞에서 개념 때 설명했죠. 자, 먼저 일 대일 대응인지 한번 봐요. 어, 일 대일 대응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봐야 될 게, 예, 정의역, 공역, 치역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쑥 봐야 돼요. 정의역, 공역, 치역이 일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실수 전체 집합입니다. 따라서 네, 이게 판명이 딱 되면 그 다음부터는 생각을 안 해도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는 자, 이제 일 대일 대응하고 정의역, 공역, 치역이 실수 전체까지 확인했고, 그 다음에는 그렇죠. x에 관해서 이렇게 x는 걸로 바꿔라 그랬죠. 이해 가십니까? x는 어떻게 돼요? 이걸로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구해야 되죠. 알겠습니까? 자, 갑니다. y 플러스 일은 얼마요? 삼 엑스죠. 네, 넘기세요, 여기서. 네, 그러면 x는 어떻게 돼요? x는 삼분의 y 플러스 일이 되네요. 네, 이제 x는 하고 나타냈습니다. 결론 이렇게까지 바꿔놓고는 어떻게? 그렇죠. 엑스와이를 바꿔주시면 걔가 역함수다. x 대신에 y 집어넣으면 y는 삼분의 x 플러스 일 역함수를 구했습니다. 쉽죠? 네. 뭐 굳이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죠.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우리 증빙 때 많이 쓰는 하트 법칙 이렇게 써가지고 네. 이렇게 써도 됩니다. 정답이다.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 번 문제요. 이 번 문제 중요합니다. 왜? 정의역이 중요하거든요. 네. 이 번 문제. 이 이 번 문제 중요합니다. 왜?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러면 네. 역함수를 구하기 전에 일 대일 대응인지 먼저 확인했어요. 오케이. 일 대일 대응이네요. 얘도 직선인 일 대일 대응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요렇게 x값을 먼저 준다고요. 원래 함수에. 그러면 치역이 결정이 나겠죠. 치역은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네. 이 함수의 치역은요. 이 함수의 치역은 y bar y는 어떻게 돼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y는 그렇죠. 사보다 크거나 같. 이걸 아셔야죠. 네. 여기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y 전체는 뒤에 플러스 사가 있으니까 예, y는 사보다 크거나 같죠. 치역을 구해놔야 돼요. 왜? 치역이 실수 전체가 아니면 역함수를 구하면 반드시 정의역을 표시를 해줘야 된다니까. 이해 가니? 앞에 중요하다 그랬지? 네. 그 다음에 네, 여기까지 해놨으면 이제 갑니다. 뭘 가요? 네. x는 꼴로 바꿔주면 되겠죠. y 마이너스 사가 이분의 일 엑스네. 그러면 x는 이가 절로 이쪽으로 곱하기로 넘어가니까 이 와이 마이너스 사 이래 맞습니까? 맞지요? 따라서 얘는 이 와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때 뭘 바꿔줘요? 그렇죠. y equal 엑스와이를 바꿔줘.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써주면 끝인가요? 아니죠.
정의역을 표시를 해야죠. 여기서 구했던 치역이 네, 역함수에는 그게 정의역으로 바뀌는 거죠. 오케이? 네, 정의역은 어떻게 돼요? x는 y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여기서는 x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줘야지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반드시 정의역을 나타내죠. 여기 있죠. 역함수의 정의역은 원래 함수의 뭐다? 치역이다. 네, 치역을 구했는 거를 여기 정의역이라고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백 점 만점에 뭐 백 점입니다. 알겠습니까? 반드시 알아놓읍시다. 연습. 네. 이상으로 네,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